지금부터 제4회 으뜸새마을금고이사장기 축구대회 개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개선언은 대덕구축구연합회 안대식 수석 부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지금부터 제4회 으뜸새마을금고이사장기 축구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네, 다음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내빈 여러분께서는 일어나서 단상에 있는 국기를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하 국민은혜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빈께서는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제4회 으뜸새마을금고이사장기 축구대회를 축하해 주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내빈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빈 소개는 국민생활체육 대덕구 축구연합회 박종길 회장님께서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 올릴 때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내빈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범 대덕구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세영 대덕구의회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이게 으뜸 새마을금고배라서 원래 우리 으뜸 새마을금고 김원대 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대덕구의회 문성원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아, 정용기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 박영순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우리 축구 동호인이신 홍대원 유성구 축구연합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오태영 서구 축구연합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대덕구 축구연합회 고문이신 황병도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신탄진 축구연합회 고문이신 이재길 고문님 참석하셨습니다. 대덕구 생활체육협의회 사무국장이신 김양규 사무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하이트진로 이민식 파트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대덕구 축구연합회 자문위원이신 권홍섭 자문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대덕구 축구연합회 수석부회장이신 안대식 수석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일선에서 가장 수고하고 계시는 우리 연합회 부회장님과 단위축구회 회장님을 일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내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미처 소개드리지 못한 분들께는 양해 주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우승기 반환이 있겠습니다. 전년도 우승팀인 무궁화 축구회로부터 우승기 반환이 있겠습니다. 우승기 반환에는 김원대 이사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다음은 감사패 전달 순서입니다. 대덕구 연합회 박종길 회장님께서 김현대 이사장님께 감사패 전달이 있겠습니다.
감사패 으뜸새마을금고 이사장 김원대. 귀하께서는 대덕구 축구연합회 발전에 기여해 주신 공로가 크므로 이에 감사패를 드립니다. 2015년 9월 6일 국민생활체육 대덕구 축구연합회장 박종길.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덕! 대덕! 안녕하십니까. 사실 오늘 행사 날짜를 잡아놓고 비가 오지 않을까 많은 걱정을 했습니다만 오늘 운동하기는 아주 훌륭한 날씨인 것 같습니다. 벌써 오늘이 MG새마을금고 이사장배가 사회를 맞았습니다. 늘 우리 축구 동호인을 위해 지원을 아끼지 않으신 김원대 MG새마을금고 이사장님을 비롯하여 관계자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하여 참석하여 주신 박수봉 구청장님, 정용기 국회의원님, 그 외 모든 내빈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이 행사는 우리 대덕구 축구연합회 동호인뿐만 아니라 신탄진 축구연합회와 동항조기회를 초청하여 행사를 치르고 또 CMB 방송까지 계획되어 있는 만큼 상대를 배려하시고 격려하셔서 아주 멋진 게임이 되도록 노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무쪼록 오늘 활력 넘치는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모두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자산공제 5천억 달성 10억 연속 흑자 금고이신 으뜸새마을금고 김원대 이사장님께서 환영사를 해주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축구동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새마을금고 이사장 김원대입니다. 오늘 뜻하지 않게 또 생각지도 않았던 감사패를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더욱 열심히 또 하라는 그런 뜻으로 생각해서 우리 축구인들을 위해서 또 나름대로 열심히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또 보면 작년에까지 참석 안 했던 신탄지 쪽에서 축구팀들이 몇 팀이 참석해서 더 커진 대회가 된 것 같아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존경하는 대덕구 축구동인 여러분, 시원한 가을바람 타고 행복이 성큼성큼 우리 곁에 다가오는 때에 맞춰 제4회 으뜸 새마을금고 이사장기 축구대회를 개최하게 되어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 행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공사관 바쁘신 중에도 시간을 내 참석해 주신 정용기 국회의원님, 박수범 대덕구청장님 등 많은 내빈 여러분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한 오늘 축구대회가 개최하기까지 애쓰신 박종길 대덕구 축구연합회장을 비롯한 관계 임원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무엇보다도 대덕구 축구도민 여러분과 으뜸 새마을고 회원님 모두가 기쁨을 나누고 싶은 것은 으뜸 새마을금고가 바로 어제 창립 10주년을 맞이하여 자산공제 5천억 원 달성과 동시에 10년 연속 흑자 행진을 하고 이를 기념하고자 회원님과 같이 어울림 축제 한마당을 수자원공사에서 약 1200명을 모신 가운데 성황리에 마쳤습니다. 오늘 개최되는 축구대회와 더불어 어제의 어울림 축제 한마당은 대덕구 축구 동인 모두와 으뜸 새마을고 회원님 모두가 축구에 대한 무한 사랑과 무한 관심, 무한 신뢰의 결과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자리를 빌어 여러분께 진심 어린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축구를 사랑하신 동호인 여러분, 경기 열기 속에 크고 작은 부상을 당하지 않도록 과도한 경쟁을 피하시고 우리 모두가 오늘 하루 즐겁고 신나게 그리고 정정당당하게 실력을 겨누어서 다음 대회가 기다려질 수 있도록 우리 모두 다 같이 노력합시다. 끝으로 제4회 으뜸 새마을고 이사장기 축구대회의 무궁한 발전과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 대덕구 축구인 동문 여러분, 으뜸 새마을고 가정 여러분 모두의 가정과 사업장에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하면서 대세를 마치겠습니다. 대세가 아니고 저희가 후원하는 업체니까 이해를 해주시고요. 어제 저희가 행사를 하는 바람에 임직원들이 참석을 많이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니까 우리 지점장들만 좀 나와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관심을 못 가져준 것에 대해서 이해 좀 해주시고 내년에는 더욱 발전하고 호황된, 성황된 그런 대회를 마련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통합과 섬김으로 희망대덕 건설에 매진하시면서 대덕구 생활체육회장을 맡고 계시는 박수범 대덕구청장님께서 격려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쉬세요. 근데 계속 서 있으니까 이 앞에서 축사하는 사람도 부담이 됩니다. 네, 짧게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제4회 으뜸새마을금고 이사장기 축구대회를 축하를 드립니다. 이 대회를 준비해 주신 박정길 회장님 감사드리고 또 네 번째까지 지금 꾸준히 축구 동호인을 위해서 지원해 주시는 우리 김원대 이사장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오늘 이 대회에 참여해 보니까 이 대회는 어떤 승리보다도 화합과 소통, 단합을 위한 행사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승리를 우선시 두지 말고 단합과 화합하는 그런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대덕구의회 이세영 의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대덕구의 의장 이세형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날씨도 좋고요. 저 또한 기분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유는 딱 한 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가 정말로 축구 동호인들이 오늘 이 모습을 봤을 때 대덕구에서 축구 동호인들이 한 모습으로 탄생돼 가는 거 아닌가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해봤습니다. 정말로 우리 축구 동호인들 오늘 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이 대회를 위해서 많은 애를 써주신 으뜸 새마을금고 김원대 이사장님을 비롯한 임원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주민을 대표해서 드리겠습니다. 정말 저희 구청에서 해결해야 되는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동호인들 스스로가 이렇게 해결해 나갈 수 있다는 게 정말로 우리가 바라는 통합, 우리가 바라는 소통이 아닌가라는 그런 장을 오늘 본 것 같아서 굉장히 흐뭇하고 여러분께 그 고생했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좋은 날씨에 지금 발산하고 싶어하는 그런 힘을 마음껏 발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은 바쁜 의사 일정에도 우리 으뜸새마을금고 이사장기 축구대회를 축하해 주기 참석해 주신 새누리 대전시당 위원장이신 정용기 국회의원님 축사가 있겠습니다.
네, 동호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국회의원 정용기입니다. 먼저 창립 10주년을 맞아서 여러 가지 훌륭한 경영 성과를 내시고 오늘 이 대회를 개최해 주신 김원대 이사장님께 축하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도 으뜸새마을 금고의 무궁한 발전과 축구 동호인 여러분들의 건강을 진심으로 기원드립니다. 저는 국회 예결위원으로서 우리 지역 대전과 특히 대덕구의 예산을 한 푼이라도 더 확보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음은 신탄진 연합회장이시면서 대덕구의회 문성원 의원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신탄진 축구연합회 회장을 맡고 있는 문성원입니다. 오늘 으뜸 새마을금고배 이사장배를 통해서 서로 단합하고 화합하는 대회가 되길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한 사람도 다치지 않는 경기를 통해서 이 대회를 빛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선수 대표 선사가 있겠습니다. 선수 대표는 법동축구의 배창민 선수입니다. 선수 대표 앞으로.
선서 제4회 으뜸 새마을금고 이사장기 축구대회에 참가한 선수 일동은 경기 규칙을 준수하고 정정당당하게 경기에 임할 것을 선서합니다. 2015년 9월 6일 선수대표 배창민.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오늘 대회 입장상 시상이 있겠습니다. 입장상은 우리 박수범 부장님께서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1위 민경축구회, 2위 오정축구회, 3위 중앙축구회. 네, 호명하신 축구회 분들은 한 분만 단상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사장님께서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다음은 2위 민경축구회, 예, 3위 중앙축구회. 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따 전달하시고, 이사님 이따 전달하시죠. 이따가. 네, 끝으로 오늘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께서 선수단에게 신축공을 전달하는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각 팀 관계자 한 분만 앞으로 나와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한 분 앞에 다 도열해 주세요.
뒤에 나와주세요. 앞에.
예, 다 맞춰서 전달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전달하겠습니다. 예. 자, 이상으로 제4회 으뜸 새마을금고 이사장기 축구대회 입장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우리 동호회원 여러분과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마을금고 이사장기 축구대회 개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성적 발표는 제가 간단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동 3위 대청축구회 민경축구회, 준우승 법동축구회, 우승 오정축구회. 먼저 개인상 시상식을 하겠습니다. 최우수 선수의 오정축구회 고이수, 감독상 오정축구회 이문재.
네.
30년.
최우수 선수상은 우리 이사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35년 골프하던 최우수 선수 처음 봤네.
우리 최우수 감독상에는 축구연합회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공동 3위 대청축구의 맹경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상장 3위 대청축구회 제4회 으뜸 새마을금고 이사장 축구대회에서 두서와 같이 입상할게 이에 상장과 상품을 드립니다. 부상으로 라면 5박스가 수상. 하나만 드리세요. 예, 5박스가 여기입니다. 네, 다음 상장 공동 3위 민경축구회 상기팀은 두서와 같이 입상하기에 이에 상장과 상품을 드립니다. 2015년 9월 6일 국민생활체육 대덕구축구협회장 박종길.
어딨어 사람이 없어.
네, 상태 없으므로 준우승 트로피, 네, 라면은 부상으로 7박스가 수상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우승 오정축구회. 한 분 더 나와주시고 우승기 드려야 되니까요. 회장님께서 나오세요.
회장님, 신회장.
회장님.
한 분 더 나오세요. 라면.
네. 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본대회를 열어주신 우리 김원대 이사장님의 퇴사가 있겠습니다.
예, 우리 선수단 여러분 오늘 너무 하루 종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승하신 오정축구에 축하를 드리고 준우승하신 우리 법정축구에 아쉽지만 격려를 보냅니다. 또 내년이 있고 내후년이 있으니까 서운한 생각 마시고 했으면 좋겠고, 우리 심판진들도 너무 오늘 하루 종일 고생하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앞으로 5회 대회, 6회 대회 좀 더 풍성한 그런 대회를 만들 수 있도록 노력을 좀 하겠습니다. 많이 도와주시고 협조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 결승전은 정말 돈 주고도 못 볼 아주 박진감 넘치는 게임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여튼 오정 축구의 우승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하여튼 그보다도 오늘 또 끝까지 또 매너 있는 우리 모습을 보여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심판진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수고하시는 우리 심판진들에게 박수 좀 뜨겁게 한번 보내주세요. 예, 큰 부상 없이 제4회 으뜸새마을금고가 아름답게 끝나게 돼서 참 기쁘게 생각합니다. 돌아가시는 길에 아무 탈 없이 잘 돌아가시고 다음 대회 때 또 즐거운 모습으로 뵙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제4회 으뜸새마을금고기 이사장기 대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